영숙티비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을 십삼 점 일육 퍼센트 인상해 사 인 가구 기준 백팔십삼만 원으로 올해보다 약 이십일만 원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상된 금액은 일월 일일부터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인상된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은 일 인 가구 칠십일만 삼천백 원, 이 인 가구 백십칠만 팔천사백 원, 삼 인 가구 백오십만 팔천육백 원, 사 인 가구는 백팔십삼만 삼천오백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오 인 가구는 이백십사만 이천육백 원, 육 인 가구는 이백사십삼만 칠천팔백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칠 인 이상인 경우 한 명이 늘어날 때마다 이십팔만 육천구백 원을 추가로 지급받게 됩니다. 긴급복지 지원 제도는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생계 유지가 어려운 저소득 가구를 신속한 지원하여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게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실직이나 휴폐업, 그리고 주소득자 또는 주소득자의 실직으로 소득 상실이나 수술 또는 입원이 필요한 질병이나 부상, 그리고 화재 자연재해로 인한 거주지에서의 생활이 곤란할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재산 조건은 대도시 이억 사천백만 원 이하, 그리고 중소도시는 일억 오천이백만 원 이하, 농어촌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거용 재산 공제 시 대도시 삼억 천만 원 이하, 중소도시 일억 구천사백만 원 이하, 농어촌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 그리고 금융재산은 생활준비금 육백만 원 이하, 주거지원은 팔백만 원 이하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긴급복지 지원 신청은 관할 시군구 주민센터 또는 보건복지부 백이십구 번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